재민아 뒤에 찍어야지.
장난치면 안 돼. 장난치면 안 돼, 지민아.
재민아 나와 있어. 혼나. 내가 언니는 못 보게 한다.
싫어.
야 뭐야 볼카페 뭐야 씨, 바지도 없고.
아빠 나 음료수 줘.
응?
음료수.
니 족걸리는 대로 먹어 저기.
야 해설 좀 줘.
어, 저기 걸리긴 해.
원볼
몰라요.
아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커피야.
모른다고요.
이거 뭐야 아빠?
어, 잘못 넣어.
커피야 커피.
원볼 아니고 막 원스트라이크.
시원한 물 그냥 시원한 물.
어. 오!
오!
예!
마치 달려.
야 1호 1호.
이루타, 이루.
무조건 뛰어야지.
야, 뭐 뭔가 뭔가 소, 뭔가 소리가
마치 달려라.
안돼 안 돼.
좋던데? 3년은 무리다.
이루 타자.
아, 이거 조절하는 법이 좀 모르겠다.
오, 나이스. 첫.
나이스.
너 오늘 몸 풀렸어.
오.
오!
아, 막 오전에 시합 하나 하고 와가지고.
짱이다! 아싸!
자기.
나는 진짜 몸이 풀린 게 아니라 다리가 풀렸고 쟤는 몸 풀렸어.
여기다가 이거 섞어줘.
아 이게 비 나왔구나.
어, 아침에 오전에 시합 하나 있다.
사실 맛 없어.
어.
연습 경기 와가지고.
고정이 좀 안 되는데, 이거?
아 부장 좋구나.
여기 못 넘기겠지?
난 더 해줘야지 물이 너무.
원볼.
야 위험해.
오.
뛰어!
와!
이번에 타구가
어!
와!
이번에 뛰었나 상아가?
어!
아 조심해야겠다. 뛰어. 오케이 괜찮네.
아싸! 아싸!
와! 와!
야 발로 한 점
근데 방금 타구 잠깐 위험했다 그지?
어.
만들었어?
위험했어.
야, 뭐 이렇게 빨리 들어와 너?
나이스.
오빠 왜 그래요?
어? 빨리 치고 싶다 부탁 들어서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어,
완전 잘했어.
뭐가 급하게 됐나 봐.
갑자기 왜 그래요?
완전 짱이야. 아!
어, 금방 들어왔어 얘가.
나는 죽어야겠다.
아 이래 되면 어우씨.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도로에 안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되죠?
아 좋은 것 같다. 좋은 것 같다.
아빠 몇 번 타자야?
나 5번.
저, 저 선수는 스트라이크 좀 넓은 사람이라서 감안하고 쳐야 됩니다.
나 뒤로 밀려나.
아빠 들어온 사람 누구야?
배트가 다 어디 갔어?
몇 1번 타자야?
아빠 지금 만났대.
어.
투볼.
2번 타자야 아빠?
전부 1대0?
남야 1대0.
어?
어?
2번 타자야 사람?
점수차 확실해요.
어떻게 하다 들어왔어?
그게 막 1대
1번 타자?
2루타 쳤는데 3루 도루 왔는데 공이 뒤로 빠져서 홈까지 뛰었어.
어?
에, 파울.
아.
아이쿠, 아깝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잡았을 뻔했네.
어? 박찬호네, 저분?
61번 박찬호인데.
찬호박인데, 찬호박?
혹시 이름이 진짜 박찬호 아니야?
저분, 저쪽에도 thirteen이 있네.
아, 그러네?
13.
쓰리 볼.
미, 미인이 이렇게 두 명이 탁 앉아있으니까 뭔가 우리가 뭐 자리가 딱 저쪽가 확실히 뭔가 이게 정신적으로
저쪽에서 입술에 침 바르고 오셨죠, 지금.
방금 너 봤어 바른
봐봐.
아, 지금 저, 저.
거? 바른 거 봤구나.
배트 받아주고.
마치 오빠 화이팅!
오오오.
예, 제가 조금만 제가 하겠습니다.
마치 오빠 너무 좋아.
내가 내가 타이 타이 꼴찌니까 내가 할게 이래.
아 그래요?
지금 나 꼴찌로 내려갔어.
꼴찌야?
안
아이.
아 참 내가 이제 다 졌어 큰일 났어.
되겠네.
출루율은 그래도 출루율은 나 1등이다. 안타를 못 칠 뿐이야.
어째서?
포볼이 많을 뿐이야.
출루율만 많아 출루율만.
어? 내가 1등 아니야? 나 2등인가?
느려 느려.
어. 오.
와, 뭐야.
위험해. 위험해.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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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가자!
잘한다.
야, 너무 뛰지 마.
나 왜 잘 못 찍고 있는 거 같지?
저쪽도 뛸 거 아니야. 그럼 나만 고생하지.
근데 아니 애들이 오늘 왜 이렇게 다들 급해? 왜 이렇게 빨리들 들어오려고 그러지?
야, 나 참고로 안 뛴다, 투수라.
더운가?
안 되겠다.
<laughs>
참고로 투수를 안 뛴다.
아 도루 안 한다고?
어, 참고로. 아주 저거 할 때, 저거 할 때 빼고.
2루까지는 해야지.
아.
뭐 알았어 해.
참고로 나 안 뛴다.
너 몇 번이지?
나 6번.
1인.
그럼 내가 쳐줄게 뛰어.
알아?
우리 아빠 5번인데.
아니, 나 7번이야, 6번이냐?
누구인데?
7 7번.
나 7번이구나. 6번이 갔지.
어, 우리 왼쪽, 왼- 일루수 글러브가 있네?
오 같이 많이 올라갔는데? 야 같이 야 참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
연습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점점 올라가고 있어. 나 이거 완전 많이 내려왔는데.
나 찍어줘.
어디?
안 돼.
가지야. 잘하면 반영이 준다니까.
어, 아, 안 돼, 안 돼, 만지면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아니, 냄비 잡지 마.
맞춰놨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찍어야지. 아이고, 노스트라이크.
에헤이.
안 찍길 잘했네,
나
내가 또 1등 욕심
이제 또.
나와?
내는 거.
저 새끼한테 3번 자리 뺏겼단 말이지. 저, 종뱅이 뭐야, 저거.
그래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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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 동현인가? 2등이 종석이야?
네. 1등이 동혁 오빠라는데?
아, 결론은, 결론은 다 살짝 내려갔어요.
야, 의미, 의미 없어. 아우, 씨.
그 안에서. 한 방에.
어이쿠야.
지금 타율은 규정 타석이 안 돼서 지금 성대가 제일 높아.
뭐야? 러닝맨? 지금 하는 거야?
제가 그 규정 타석이 안 돼서 지금 점 순위 안 들어가서 그렇지.
네. 내 지방.
잘 앉아서 봐.
걔는 아직 멀었어.
그러니까 타율은 제일 높다고 현재. 아니 이건 옥동자가 8할인데.
걔 8알이야.
근데 걔는 뭐 10번인가 밖에 안 썼는데 타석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 되지.
아빠!
스트라이크.
나이스!
베스트볼이야?
가자!
와!
아빠 삼진하면
빨리 이런 응원을 해줘야 돼요.
어, 너무 뭐, 뭔지 모르겠어.
뭐해?
안타는 안 쳤지만.
이구동이야.
아빠 삼진하면
아, 멀어서 그래.
쓸쓸한 저 뒷모습.
어.
아예 지쳐서.
뭐하냐고!
뭔가 터덜터덜 뛰는 저 모습.
어, 삼리 아저씨?
어.
4번 타자.
에?
두명이 5번이야?
음, 그 다음에 오빠야.
나 이러면서 지금 몸 풀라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몸 푸는 중에 땀 흘리면 되겠다.
아, 배고파서 안 되겠다. 결국 포기. 내 배에게 미안해.
성태 화이팅!
못 던지지.
카티 어디 있어요?
3년 주자가 있으니까. 어, 그래도 이 팀은 안 던지네. 그러니까 던지면 들어왔을 텐데.
그쵸. 아, 근데 발이 느려.
카티 어디 있는 거예요?
어?
발이 느려.
우리 다 느려.
성배 씨가.
우리 다 느려.
성배 씨 발이 느려.
다 느려.
상어 빼고 다 느려.
오!
나이스!
나이스다. 오늘, 오늘 왜 이래, 애들?
오늘 왜 이래?
좋아! 뛰어, 뛰어, 뛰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성태야!
예, 성태 오빠 잘 친다.
삼루, 삼루, 삼루!
삼루 삼루.
3루, 3루!
삼루!
3루까지! 홈, 홈, 홈은 안 돼.
삼루까!
플레이 스톱!
삼루 쳐도 되겠다, 근데.
저 고정해야죠 플레이.
성태 화이팅!
잘하면
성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더워 씨.
오.
아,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예.
하나 찍고 들어가 이 새끼야.
아, 예, 못 봤습니다.
찍 잠시만요 찍고 들어갈게 방금 3루타 3루타 이번에 충분히 저 넘어갈 것 같아
1루타예요? 1루타예요? 3루타예요?
공을 좀 때릴 수 있게 주지 좀.
어 어서 깨, 완, 어, 깨끗했다
음, 세븐 대 세븐이네.
쟤 왜 저래? 저 배그해 또 이제 왼쪽 좋죠? 아니 아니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그래도 5번 타자 저러면 안 되지 아니면 다섯 번 타자
아.
지금 누구야?
우리 아빠 왼손잡이야?
집 선생.
아, 나 지금 응?
우리 아빠 왼손잡이에요?
조성 오빠가 아는데 박준성이야?
아 맞다 반대쪽에서 오니까 맞다 나도 왼쪽
아, 준성.
어, 아이고.
너네 아빠 왼손 타자 아닌데 지금 배그하는 거야
아빠! 아빠 왼손잡이야?
아빠 제대로 해 그래
어?
아빠 왼손잡이야.
집 선생 같이.
아빠!
닮았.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나, 나.
타, 타. 야, 빼, 빼, 빼.
이리 와라
재민아.
손가락 보고 있으면 개핀데.
오!
아, 병살이다.
아!
에라 에라. 에라 이 새끼.
에라, 에라.
안타 지금 다, 다 안타냐?
이거 뭐예요?
어, 요거 에라.
에라.
에라요? 에라라고 써요?
어, 상태 3루 화이팅. 어, 3루 화이팅.
에라라고 써야 돼. 에러 아니고.
다음엔
아,
첫 회부터 넘기면 안 돼.
진짜 잘하셨어요.
잠깐
어, 우리 조각미남 씨 맛있다네.
어머.
달렸어도 됐을
못생긴 미남님.
달렸어도 됐어. 안 달렸어. 안 달- 아니 안 달렸어.
조각미남 화이팅!
어머. 어머.
투수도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빠른 볼은 제구가 안 돼.
방금 치는
되게 진지해. 항상.
좋다.
어, 저렇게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 웬만하면 포볼 안 해야 돼. 힘들어 죽겠어.
나내그 심정 알아.
아,
죽어 죽어. 그리고 저번에 그리고 바로 또 수비 나가면은 죽어.
죽을 순 없고.
잘 맞았지? 요번 거.
네. 제대로 맞아. 제대로 맞고
다음엔 홈런.
맞는 순간.
조금 작은 데는 넘어갔겠다, 그지?
저번에 그 아니 아니 너 아니었어 다른 팀이었구나. 작은 구장 같았으면 넘어갔지.
아이고,
아이고 복 받았다.
땅볼.
야, 너무, 너무, 너무 죽여버린다.
여기 길어.
이제부터.
카티브 공부를 보여줘야 오늘 구장이 90m, 100m, 90m였는데 그거보다 훨씬 넓어.
게임하기 싫게.
거기만 넘어갔겠다.
거긴 넘어갔어.
무슨 약장수판 했는데.
그치, 소리가.
어?
자자자자자자!
셧아웃이네?
아우.
어 다행이다. 내가 셧아웃
아,
누구 남자친구야, 쟤?
Oops.
이거 뭐라고 써야 돼요?
Oops.
방금 2루 플라이야, 유격수 플라이야 방금 유플이지?
어.
유격수 플라이 아웃. 그다음 나 쏘리.
그냥 내 플라이면 돼. 내 플라이.
오빠 홈까지 뛰어도 되는데 참았어.
알겠어요. 맨날.
쓰러져 쓰러져. 다리 풀렸는데.
3루타에다가 2타점.
아웃이다.
그러니까 어, 고마워. 성현아. 내가 부담이 좀 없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왜 저렇게 빨리 쳤나 힘들게.
저 여기 요 앞에 치면 뭐예요?
몇 번이야 지금?
그냥
어? 이거는 에라 에라.
에라요?
벌써 몇 번이에요?
유격수 에라.
동영 8번이죠.
다음이 2D 오빠네.
아 창피해. 나 빼고 아웃된 사람이 없네.
껄레리 껄레리.
야 이제 이래다. 이제 시작은 미아가 했으나 나중에 상대할 거다.
야 방금 에라냐 안타냐?
에라. 아니야 앞에 이렇게 막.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강습 안타로 봐줘야 되는 거야.
맞고 나갔대.
네.
안타?
안타 안타. 강습 안타지.
3루타.
응. 아니 내 안타 내 안.
3루타야. 내 안타.
글러브에 안 맞았어.
글러브 안 맞았어. 몸에 맞았어?
몸에 안 맞았어.
형은 강수가 아니고
지금 맞는 거 아니야?
카티가 정보를 안
아니 사실 맞은 것 같아요.
나도, 나도 힘들구나.
글러브.
카티가 이제 정보를 안 주는데.
맞고 굴절 굴절 됐는데
원 스트라이크.
안 보이지.
타.
카티가 정보를 안 줬는데.
안 끊겨.
상대편.
정보를 안 줘?
아니 그 저쪽에서 정보를 줬으면 좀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아,
논인데 논.
너 수비도 찍어?
수비 안 찍어요.
수비 안 찍지?
오! 아! 예, 안타.
오! 오!
공도 빠졌어. 아이고, 2루타.
1루타 1루타.
1루타?
어 수비 에라로 2루까지 간 거야.
오, 실질적으로 가는 걸 치는 게 아니구나. 쓰는 게 아니구나.
1타 좀 써야 돼요? 아니, 쓸 필요가 없겠구나.
타점 안, 했, 안 했잖아. 너 들어왔냐 지금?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힘들어. 집에 가자.
뭐 오빠 준비해요. 오! 오!
오!
일로.
에이.
아,
지나가야지 서.
아쉽다.
뭐라고 써야 돼요?
어? 내가 땅볼 아웃.
아, 슬라.
점 내야 땅볼 아웃.
야, 한 바퀴 돌았어 벌써. 또 또 나야. 완전 알겠네.
야,
너무 아웃당해도 돼. 공 하나 찾았어.
못 쓰는 거니까 한번 빠지면 못 써, 물 먹어서. 씻지 마, 씻지 마. 나도, 나도.
오빠가 1번이었나, 원래? 어, 한 번 돌았구나.
아, 벌써 한 바퀴 돌았네. 투아웃이잖아.
1땅볼 1타점.
아웃 누구 아웃 당한 사람?
누구야? 나. 투디? 아웃하고 1타점. 1타점 해줘야 돼.
좋아해.
그럼 타점을 올렸는데.
아, 진짜?
어떤 거?
1타점 올려.
타점이요? 그래.
몇 점 냈어? 5점?
5점이요.
왜 토할 것 같아? 또?
어떡해.
잘 맞는데 요즘? 먹어 먹어봐.
오!
오, 오빠 짱이다!
아, 오빠 잠깐 비켜봐요.
아, 아 5분 나 이제 5분 안에 한 명 죽어라.
네네.
장비 차고 있다.
야, 지금 몇 점이냐?
아까 그 안타 맞는 거지?
6점.
6점.
아 오랜만에 안타
안 타지. 이거 우리 6점이야?
네.
얼마 전이라도 오랜만에 안타 쳤네.
호호.
소리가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걸리면.
오, 예, 완전 좋아.
여기 우리수가 그건 것 같아. 경험, 경험이 거의 없는 것 같아.
도로.
어.
놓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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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아까 나도 때려 3대 뛸 수 있어. 네가 3대 있어 못 뛰어.
어. 탄력 받았어.
완전 내 저 다리 다리 완전 풀렸어.
어, 탄력 받았어.
야 상화야 오늘 정말 저 어제 기분 좋았어 그런가?
우리 못 풀려서 그러면
진짜 잘한다.
우리 우리 같이 하면 서로 다리도 다 둘이 보니까. 그래서 자꾸 이렇게 돌면 좀 건들려고 하는 거지. 근데 나머지는 지, 지목이지. 아우 숨차. 쟤 오늘 무지하게 급하게 들어온다 쟤.
쉬, 쉬고 싶대. 타점 아니야? 그 점수만.
야 상화야 너 오늘 왜 이렇게 자꾸 급하게 들어와?
찾아볼 수 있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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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2안타.
완전 좋아.
기록할 맛 나네.
<laughs> 기록지가 까매.
어.
안 돼.
뭐 어떻게 됐어? 투지.
다음 주에 어차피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나 다음 주까지.
아웃이 한 명밖에 없어요.
두 명. 여기랑
씨발 놈들아. 거꾸로 차고 있으면 얘기를 해줄 때까지.
못 봤어.
욕을 하게 하더라.
오.
야, 조용히 도와줘 좀. 씨.
다 튀었어. 나 혼자 개고생하다 뒤져버릴 거야.
웬만하면 때좀 일정 조절해보고. 내가 사실 오늘 오라 그러려고 하다가 초록 한 방 있어가지고.
봐봐 봐봐.
뭔가
지금도 뽀물이야.
어, 계속 뭔가.
역시 다 차는데.
산에 두 번씩 출석에 들어가기 힘들어.
아, 마치 오빠다.
야, 우리 방심하면 안 된다. 우리도 점수 많이 줄 수 있으니까.
이거 가방 좀 옮길게.
집중하자.
네, 옮겨도 돼요. 네.
어, 한 번 뛰고 왔는데 왜 이렇게 숨차지?
날이 더워 오늘.
야, 너 또 칠 수 있겠는데?
우리야 네 것도 옮길게.
저도 한 번.
이거 이거 차고 나가.
언제 돌을 또 언제 또 갔어 저거?
언제 또? 어? 언제 갔어 저거?
어머 오늘 왜 이래?
어머.
아, 여기만 이 구장만 오면 몸이 무거워.
여기 지리가 안 좋은가?
야 멀어서 그래. 지치잖아 올 때부터.
그리고 상하는 오늘 아침 한 게임 뛰었잖아.
잘 본다.
한 게임 뛰고 왔어?
오전에
성태 형도? 그래서 타격 감각이 좋구만.
나랑- 나랑- 그럴 수도 있어. 한 풀렸으니까. 나랑 성배는 내일 아침 7시 반에 시작했어.
오 걸렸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누구시래?
에이.
왜 누구시야? 성배가 누구?
네, 성배 형이요.
또 코미디하네.
저 새끼 왜 잘 걸리지?
야, 너 왜 자꾸 견제구 당하려 그래?
그래 새끼야.
야, 이건 네가 잘한 거 아니야? 네가 잘한 거 아니야? 쟤 못한 거야.
Nice nice nice.
왜 안 몰가? 안 몰가?
이득점.
몰아야 줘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네가 동작이 읽히나? 왜 그렇지?
먹 때려서 먹 때려서 정찰 웃어야지.
너 오늘 두 번째 될 뻔했다.
이거 일부러 노린 거예요, 이걸.
저도 그랬는데 1타점 2득점.
뭐 당황하는 모습 보이던데.
왔다 갔다.
1타점 2득점이요. 아우 좋은데요.
포기할 수 있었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아마에서 아마에서
그래요. 그렇다 그래요.
여기서 여기서 왜 문제인 줄 알아?
에러, 에러.
여기서 왜 문제인 줄 알아? 애들이 제대로서 몰아서 그래.
어.
몰면서 모여야지 하지.
그러니까.
이게 아직 연습 안 된 거야.
아이씨 풀어야겠는데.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뒤로 걸려도 왔다 갔다 뛰면
성태 화이팅!
몰아야 되는 게 없어.
던지면 안 되는데.
야, 이제 우리 야 배트걸도 있다, 야 우리.
우리 형이 금방 좀 약간 좀, 좀 복서 있는 게
배트걸? 너 배트걸?
아마추어는
뒷발 안 뺐잖아요.
아니 이게 들면서 몸을 풀면 돼, 몸을 풀면 돼.
어, 이루는 그렇게 많이 잡혀. 성배야, 왜 우리가 와일드싱의 걔 투수가 맨날
그게 아니라 이게 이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이게 아니라 이
뒷발을 빼야 되잖아. 어.
말을 많이 못해.
상태에서 와인드 와인드 하니
뒤쪽으로 안 돌려.
내가 보는 게 아니고 또 남들이 보는 거야.
아니고 반대로
이렇게.
어.
아, 아, 맞다.
이루는 또 그거 애매하대요 볼크 판정이.
그래서 이게 우리 그 와일드싱 걔가 한 게임 한 한두 명씩 잡는다는 그 이루스 견제했잖아.
어.
준비하는
자세가 잘 쏘는데.
아,
어머.
끝날 줄 알았는데.
우리 득점 기록 안 했는데.
끝날 줄 알았는데.
1타점 2득점.
에이, 또 나가야 돼?
맞죠?
성태 죽으려나?
어,
스트라이크. 오, 좋았어, 이번 거.
원래 커버였나 저거?
어.
자, 저쪽 약간 이쪽으로 더
아, 근데 너무 미안하다. 자꾸 막 발로만, 발로만 점수만 되니까.
안 돼. 아니야 근데 야, 야 우리도 똑같이 당할 수도 있 몰라 이래면 우리
아니야 원래 그러는 거야. 오히려 안 뛰고 그러면 더 기, 기분 나쁜 거야.
아, 그래요?
그리고 방심하면 또 우리도 야, 또 점수 많이 줄 수도 있잖아.
무시하는 건데.
지금 몰라요.
또 저 사람들 잘 빠져.
수비에서 그 진짜 타격이.
그래 저 사람들이 또 외로 빠져가 당할 수도 있고 열심히 해봐야지 일단은.
맞아.
아 이래 박 이래 쳐보면 되는데 벌써부터 미안하다면 안 돼.
야 저기 카티 카티 상대편 타석 들어간 것도 타, 타수에 집어넣어.
안 되면.
하여튼 무조건 맞출 거야 오늘.
어!
어?
에,
에헤이.
이런 씨발 보급권이.
끝났다.
왜 불러?
지금 거 뭐예요, 이름이?
돌아가시는데.
이거 일루스 아웃 일루스 내가 내가 딴 거라.
1645.
넷.
일땅 아웃 일땅 아웃.
일당 일당.
보시야 사인.
나 똑같아.
뭐가 뭐지?
네가 아무나 사인 주고
이제 끄면 되지.
야 혹시 네가 주전이야?
내가.